안녕하세요, 조이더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기동전사 건담 시드프리덤 극장판의 이치방쿠지 제품 리뷰 영상이 되겠습니다. 해당 이치방쿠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현지에서 발매가 되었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삼월에서 사월 사이부터 판매가 진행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가격은 일 회당 칠백 엔, 국내에서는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에서 판매가 되었던 이치방쿠지입니다. 그럼 이치방쿠지 목록들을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먼저 A상입니다. A상은 라크스 크라인의 피규어인데요. 어, 라크스 크라인 피규어 자체는 이제 극장판에 나왔던 그 복장을 하고 있고 굉장히 조형 자체도 깔끔하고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 A상도 제가 구해서 좀 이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B상입니다. B상은 키라 야마토, 그 다음에 아스란 자라, 아, 신 아스카의 비주얼 스탠드입니다. 이게 비주얼 스탠드에 그냥 아크릴 스탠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 이것도 정말 갖고 싶었지만 이거는 구하지 못했어요. 실제로 보니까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해상도도 높고 퀄리티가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C상입니다. C상 같은 경우는 키라랑 라크스, 그다음 아스란과 카가리의 비주얼 스탠드입니다. 어, 일러스트 자체가 이제 공식 커플끼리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예쁜 제품인데 이 제품도 갖고 싶었는데 갖질 못했어요. 다음으로는 D상입니다. D상은 키라 야마토랑 이제 라이징 프리덤 건담의 비주얼 스탠드입니다. 이것도 제가 실제로 보진 못했는데 이거는, 어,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E상입니다. E상 같은 경우는 핸드 타올 전 팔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마 이번 이치방쿠지에서 제일 폭탄 같은 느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F상입니다. 이번 이치방쿠지에서 제일 갖고 싶었던 상인데요. 이 F상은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전 이제 십오 종으로 되어 있고, 어, 건담 시드 프리덤에서 나왔던 대부분의 주역 캐릭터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아, 근데 이게 정말 구하기가 힘든데요. 어찌 보면 A상이나 라스트 원상보다 더 구하기 힘든 게 이 F상의 아크릴 스탠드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종류가 전 열다섯 종류인데 이 이치방쿠지에서 F상은 총 열다섯 개밖에 없어요. 즉, 한 캐릭터당 한, 한 이치방쿠지, 그러니까 총 팔십 개의 이치방쿠지 중에 내가 원하는 캐릭터는 단 한 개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전종 구하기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는데 저는 운 좋게, 어, 일본 옥션을 통해서 일괄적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G상입니다. G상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파일과 스티커 세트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라크스 크라인밖에 구하지 못해서 좀 아쉬운 게 있는데, 어, 굉장히 퀄리티도 좋고 전 아크 이제 그 클리어 파일밖에 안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스티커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마지막 라스트 원상입니다. 라스트 원상 같은 경우는 라크스 크라인의 피규어인데요.
라크스 크라인 피규어 A상과 조형은 똑같고 그냥 머리카락만 클리어 펄로 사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죠. 네, 이치방쿠지 제품들을 전부 다 나열을 해봤는데 어, 피규어 크기가 상당히 커서 위에가 안 보이네요. 아크릴 스탠드도 <laughs> 열다섯 종류를 다 꺼내다 보니까 공간이 매우 협소해서 이렇게 렌즈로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먼저 뒤쪽에 보이는 클리어 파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G상의 클리어 파일과 이제 스티커 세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십 종 중에 이 라크스 크라인밖에 수령을 못했고요. 이 라크스 크라인 클리어 파일을 보면 이제 최종의, 최종 부분에서 이제 디펜더 프라우더에 탑승했을 때 입었던 파일럿 슈트를 입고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뒷면도 보시면 컴파스 마크가 붙어져 있고 건담 시드프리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안쪽에는 스티커도 들어가 있는데 스티커는 이렇게 좀 큼직한, 약간 손바닥보다 더 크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사실 이 클리어 파일, 다른 이치방쿠지 제품에서는 이 클리어 파일만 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스티커까지 같이 넣어줬다는 것은 조금 챙겨준 느낌이 듭니다. 이상의 라크스 크라인 피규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크스 크라인 피규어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손바닥보다 훨씬 크고요. 어, 스케일이 마땅히 정해져서 나오는 피규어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스-, 그 크기를 봤을 때 한 칠분의 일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라크스 크라인의 극장판 때 입었던 제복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오른쪽 머리카락을 약간 넘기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뒤쪽에 머리카락 볼륨이 상당히 크고 무거워서 이렇게 별도의 지지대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지지를 해주고 있는 형태고요. 전체적인 도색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조형미도 깔끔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런 하얀 색깔 장식이나 금색깔 장식, 그다음에 머리에 있는 또 이런 장식 같은 게 기본 도색이 아니라 약간 메탈릭 사출 플러스 펄 사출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머리띠 부분에 파란색, 바이올렛 색깔도 굉장히 색감이 예쁘고, 어, 특히나 이런 하얀 색깔이나 머리, 그 발 쪽에 있는 부츠의 흰색 같은 경우는 유광, 글로스 인젝션 같은 느낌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진 피규어의 느낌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조형미가 뛰어나다. 네, 마지막으로 볼 게 대망의 F상 아크릴 스탠드 열다섯 종 전종입니다. 아, 사실 이거 열다섯 개나 되니까 생각보다 조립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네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장관이죠. 이 앞에 보시면 제가 직접 이치방쿠지 때 뽑은 F상이 있습니다. 먼저 이걸 열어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스란자라를 뽑았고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새끼 손가락? 손가락만하다? 약간 사이즈가 생각보다 아담합니다. 두 번째로 뽑은 거는 어, 누구였지 얘는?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어쨌든 이 여자애 누나마리아, 누나마리아가 이렇게 두 개를 뽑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크릴 스탠드를 전종으로 별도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조립을 해봤습니다. 패키지 자체는 이런 식으로 종이 봉투에 들어가 있어요. 먼저 키라 야마토부터 보겠습니다. 키라 야마토 이런 식으로 설정화, 대표 설정화로 되어 있고, 사실 이 아크릴 스탠드에서 나왔던 이 모습 자체는 어, 이치방쿠지로 나온 이런 아크릴 스탠드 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아크릴 스탠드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똑같은 일러스트로. 어, 근데 제가 이제 이치방쿠지 거를 가장 갖고 싶었던 이유는 이게 이제 에이치지나 메탈로보톤 시리즈 옆에 뒀을 때 가장 알맞은 사이즈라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부터 그냥 바로바로 볼게요. 두 번째는 라크스 클라인. 라크스 클라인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한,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형태로 되어 있는 아크릴 스탠드예요. 그리고 뒷면도 되어 있고, 다음은 아스란자라. 아스란자라. 사실 설정화 보면 이 아스란자라 포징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망토를 휘말고 있는, 망토, 자켓, 코트를 휘날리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카가리, 유라 아스아. 이게 카가리가 일본 내에서 캐릭터 인기 순위 일 위를 했다고도 봤는데, 어, 저도 근데 카가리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왠지 모르겠어요. <laughs> 카가리 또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죠. 이번에 떡상한 신아스카. 신아스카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누나마리아. 누나마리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메이린, 메이린 호크죠. 어, 사실 이번 시드 프리덤에서 가장 피해를 본 캐릭터지 않을까. 근데 음, 지금 처음 설정화 공개됐을 때는 진짜 너무 좀 그랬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 이런 식으로.
다음은 마류 라미나스. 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겠다, 무가 무라 브라가입니다. 생각보다 얼굴이 좀 비율이 큰 것 같기도 하고 머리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자크 줄, 이자크 줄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은 디아카, 디아카. 그 다음에 아그네스, 아그네스고, 그 다음에 이름 잘 모르겠는데 똘마니들 있죠. 나쁜 편. 똘마니 세 마리, 세 명, 아, 세 명, 세 명. 이게 뭐, 그 다음에 뭐 슈라? 얘는 슈라였던 것 같은데 이름이 슈라 되어 있고, 오르페 람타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크릴 스탠드 한번 에이치지랑 비교를 해볼게요. 사이즈를. 에이치지, 제가 메탈 로보톤 시리즈가 지금 없어가지고 인피니트 저스티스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음, 인피니티 저스티스 에이치지입니다. 그래 보면 한번 싹 다 밀어보고 아스랑과 같이 둬볼게요. 이 정도 사이즈. 딱 약간 허벅지? 다리, 딱 그 에이치지 다리 길이만큼의 사이즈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앞에 전시해두면 굉장히 조금 과하지도 않고 굉장히 깔끔한 형태의 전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이치방쿠지의 아크릴, F상의 아크릴 스탠드를 가장 갖고 싶었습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예쁘죠? 깔끔하고 또 사이즈 차이가 이 정도 납니다. 아, 그러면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조이더였습니다. 안녕.